할렐루야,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나요? 내가 왜 이렇게까지 무너져야만 합니까? 사실 이런 질문들은 우리 믿음의 여정을 통과하며 누구나 한 번쯤은 마주하게 되는 신앙의 벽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팔십 편은요, 그 질문을 가감없이 쏟아놓는 시편인데요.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은 분명한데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해 빛을 비춰달라고, 구원해달라고 부르짖는 겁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요, 단지 개인의 슬픔을 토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는 사실 공동체 전체의 신앙의 무너짐에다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경험하게 되는 영적인 현실 가운데서 나오는 절규거든요. 정말 그런 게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 삶을 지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얼굴빛이 사라져버린 영혼의 밤 시간을 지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시편 팔십 편 말씀은요, 바로 그 절망 중에도 믿음을 붙잡는 기도인 건데요. 이제 본문을 한 절 한 절 깊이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다 같이 보실까요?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여 빛을 비추소서. 여기서 시인은 하나님을 세 가지 호칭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먼저 이스라엘의 목자여라고 하죠. 정말 여러분, 하나님은요, 양떼 같은 백성을 친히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길 잃은 양을 찾으시는 분이시고요. 상처 입은 양을 싸매시는 분이시며 넘어진 양을 어깨에 메고 돌아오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또 다른 호칭으로 요셉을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원래 요셉은 열두 지파 중에서도 특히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편 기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 혹은 위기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호칭으로 거룩, 그룹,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라고 했어요. 이것은 성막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 즉 mercy seat이죠. 시은좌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하는데요. 정말 하나님은 존귀와 영광의 보좌에 계신 주님이시고요. 동시에 가장 낮고 고통스러운 자리에 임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세 가지 호칭으로 부른 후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 절 끝이죠. 빛을 비추소서, 비추소서. 이 요청은요, 단지 하나님 도와주세요가 아닙니다. 이것은요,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시옵소서 의미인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얼굴이 비추어질 때 그 사람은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가 이 절에 보면요, 시편 기자는 특별히 세 지파의 이름을 언급을 합니다. 이 절 말씀 다 같이 보실까요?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자, 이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이 세 지파들은요, 요셉의 후손들이자 북이스라엘의 중심 지파들입니다. 이들은 원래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지파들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침략과 멸망 앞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편 기자는요, 그러한 공동체를 바라보며 하나님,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외치는 거예요. 사실 이 구절은 출애굽의 기억을 되살려서 하는 기도인 건데요. 그때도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셨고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셔서 이끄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었거든요. 그때와 같이 하나님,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위해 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우리 앞에 서서 싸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이제 삼 절 말씀을 볼 건데요. 함께 보실까요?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사실 이 구절은요, 시편 팔십 편의 핵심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이 뒤로 칠 절과 십구 절에서도 비슷하게 반복돼서 나오고요. 이 시편 전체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건데요. 자, 일단 여기서 돌이키시고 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 슈브를 쓰는데요. 이게 방향을 바꾸는 것을 뜻합니다. 즉 이것은요, 우리가 주님께 돌아가는 회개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얼굴을 향하시는 회복의 요청인 거예요. 회복. 그리고 삼 절 중간에 나오죠. 주의 얼굴빛을 비추소서. 이 부분은요, 민수기 육 장의 축복과 연결되는데요. 민수기 말씀 다 같이 보실까요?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자, 이렇듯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할 때 그때 우리는 다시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그 얼굴을 돌리시면요, 우리는 흩어지고 사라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분이 다시 비추시는 순간 우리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자, 이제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이 백성의 기도에 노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정말 그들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충격적인 표현 아니겠습니까? 기도에 대하여 하나님이 노하신다, 노하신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기도는 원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에 대해 노하셨다고 하면 그 기도는 형식은 있었지만 진실한 회개와 돌이킴이 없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기도를 입술로는 했어요. 하지만 그 기도를 하고 있는 삶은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 자체에 거절의 마음을 가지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께 들려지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귀가 막히고 둔하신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기 때문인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은 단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셨다, 이것에 대한 불만이 아니고요. 사실 그는 자신을 포함한 공동체 전체의 죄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이죠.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여기서는 공동체가 겪고 있는 어떤 수치, 고통이 나타나는데요. 즉 그들이 겪고 있는 수치와 고통은 한마디로 눈물로 끼니를 해결하는 지경까지 왔고, 이웃들 사이에서는요, 다툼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이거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들의 모습과 닮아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고 성도들이 서로를 향해 다투고요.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 같고 눈물, 눈물만 점점 더 많아지는, 아니 눈물조차도 메말라버린 시대.
그런데요, 시편 기자는 그러한 시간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본문 말씀이죠. 칠 절 말씀 다 같이 보실까요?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게 지금 아까 봤던 삼 절과 똑같은 기도가 반복되는 것 같지만요. 여기 칠 절에서는 호칭이 달라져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삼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였던 반면에 이번 칠 절에서는요, 만군의 하나님이여 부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그냥 O God이라고 부르다가 칠 절에서는 O God Almighty라고 부른 거예요. 즉 지금 시편 기자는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을 더 절박하게 절실하게 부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전쟁의 주님, 능력의 주님, 주님이 아니고서는 이 백성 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만군의 하나님이 돌이키시고는 순간, 그렇게 하나님이 다시 얼굴을 비추시는 그 순간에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세 가지 적용 메시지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공동체의 죄를 나의 기도로 가져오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상황을 품고 기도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그죠? 그들이 죄를 지었다고 그들을 돌이켜달라고 말하지 않고요. 우리를, 우리를 돌이켜달라고, 우리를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오늘 우리가 회개해야 할 대상은 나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민족인 겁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적용 포인트죠. 기도의 침묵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는 거예요. 정직. 원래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는요, 우리가 보통 두 가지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또 다른 하나죠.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자, 그런데 시편 기자는요, 정직한 고백과 회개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와 마찬가지로 정직하게 회개하는 거죠. 주님, 우리가 주를 떠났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한다고는 했지만 진실하지 못했습니다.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정직한 회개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시편 오십일 편 말씀으로 되어 있는 찬양 있잖아요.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렇죠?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우리가 고백하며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적용 포인트, 주의 얼굴을 다시 구하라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진짜 회복은요, 환경이 바뀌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회복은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를 다시 비출 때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나타나고요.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확신이 돌아올 때, 그때 우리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기도할 수 있고요. 다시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쪼록 이러한 회복이, 또 이 믿음이, 이 확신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실제가 되시기를, 실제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주님, 오늘 저의 기도를 다시 주님께로 돌려드립니다. 기도하시는 거예요. 제 안에 무너진 마음의 담을 하나님, 주님 앞에 내가 정직하게 바라보게 하시고 더 깊이 더 간절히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의 심령을 돌이켜달라고, 우리 가정을 돌이켜주시고 우리가 속한 믿음의 공동체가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주님의 거룩하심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흩어진 우리 영적 시선, 삶의 우선순위의 시선을 다시 주의 비전으로 모이게 하시고 잃어버린 거룩함, 잃어버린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시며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비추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다시 살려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 아버지의 얼굴, 주님의 임재가 우리 삶을 떠나지 않았음을 다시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요 소망이 됩니다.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가 너무나도 절실하고 절박하고 어둡고 혼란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얼굴빛을 다시 바라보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삶, 나의 가정, 우리의 심령을 아버지께서 바라봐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했던 너무나도 불안했던 나의 죄들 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보혈로 씻김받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하나님의 임재만이, 하나님의 빛만이 나의 심령을, 나의 가정을, 우리 공동체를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비전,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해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은 우리 교회 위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영육간에 늘 강건하실 수 있도록 또 성령 충만함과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셔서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함께 동역하신 우리 부교역자분들과 평신도 리더십에게도 같은 은혜와 능력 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계속 기도하고 있죠. 우리 비전센터, 그리고 특별히 내일부터 주일까지 진행되는 영어대학부 수련회 위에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놀라운 역사하심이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이러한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로 새롭게 된 우리 새누리교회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몸된 지체로 우리를 엮어주셔서 성령의 띠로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서 인도하고 계신 우리 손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지혜로 모든 사역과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명을 함께 또 감당하라고 부름받은 우리 모든 부교역자분들, 또 우리 평신도 리더십들 합력의 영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비전센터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비전, 하나님의 비전과 일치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의 우선순위 하나님을 향해 다시 모든 것이 재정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엠 대학부 수련회가 내일부터 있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우리 데이빗 전도사님과 함께 가는 모든 우리 대학 청년들, 아버지 말씀 안에서 더욱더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성령 충만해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에 질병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 지체들이 주님의 위로하심, 치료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가족들에게도 평안과 소망이 넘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기도 공동체로 부름받고 그 자리를 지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많은 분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그 고통 중에도, 그 외로움 중에도, 그 어두움 중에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얼굴빛이 그들을 향해 있음을 기억하게 하셔서 아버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오히려 죄와 죽음, 질병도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승주찬의 고백이 넘쳐나는 우리 환우 또 우리 가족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치지 않고 낭망치 않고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걸음걸음을 갈 때에 치유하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귀하게 쓰임받는 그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얼굴빛 앞에 불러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시선은 언제든지 세상으로 향할 수 있었지만 아버지의 얼굴빛은 우리를 향해 다시 돌아봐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 회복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도 시작합니다. 아버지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무너진 모든 곳곳마다 회복시켜주고 다시 일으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의 비전을 가리고 있는 모든 벽들을 허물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와 생명선이 회복되어지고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새로워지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